이번엔 전환이에요. 대박과 쪽박에 갈리는 추세 전환 시점. 정리를 하자면 이렇죠. 상승 추세는 고점을 높여야 된다. 근데 점점점으로 돼 있네요. 여기를 못 넘어요. 여기를 못 넘어요. 아, 고려라고 했어요. 고려라고 하는 거는 추세가 아직 완전히 깨진 건 아니에요. 의심을 하는 거예요. 그동안 이렇게 이렇게 저점과 고점을 높여가다가 주가가 많이 올랐어요. 예를 들어서 한 배 정도 올랐다고 쳐요. 꾸준히 해갖고 6개월 동안에, 뭐 1년 동안에. 근데 더 이상 올라갈 힘을 못 받는다라는 거를 어떻게 의심을 해야 되냐면, 사려는 사람이 더 이상 <laughs> 잘 살려고 하지 않는 것 같다라는 느낌과 팔려는 사람이 조금 나온다라는 그런 느낌을 가지고 이익 실현을 고려할까? 제가 이거 밑에서 갖고 있었어요. 할까 말까? 좀 느낌이 이상해, 쎄해, 이런 과정이에요. 근데 <laughs> 추세선은 여기 딱 맞물려 있어요. 그러면 이제 여기서부터는 좀 고민이 심해지져요. 아, 팔아야 되나? 고민을 하다가 만약에 여기가 우리 보통 전저점이라고 하는데 이건 지지 역할을 했는데 여기까지 깨지면 그냥 팔아버려요. 아, 얘는 그동안에 호황을 누렸던 게 끝났다. 기술적으로는 팔아버려요. 여기서 파는 사람이 있고 다른 사람은 여기서 팔고요. 아니면 최소한 여기서 팔아야 돼요. 그래서 지켜버려요. 기술적 분석가들은. 하락 추세에서는 역으로 계속 빠져야 할 애가 점점점점 보이 여기서 갑자기 여기 전저점이라고 하는데 우리가 직전 저점 여기 지지를 받고 이렇게 가요. 그러면 왜 저점이 안 내려가지? 팔려면 다 팔았나? 막 이거 매수세가 들어오나 이렇게 고민을 하는 거예요. 근데 이게 하락 추세선이 있죠? 그럼 여기 반등을 했다 그러면 여기서 사지 않아요. 이렇게 내릴 수도 있으니까 확인 후 사는데 살까 고민을 해요. 관심을 두고 있어요. 이거 바닥 만든 거 아니야? 우리가 뭐 이렇게 막 TV 같은 거 보면 2중 바닥, 뭐 3중 바닥 이런 얘기하는데 쌍바닥을 만든 거 아니야? 막 이런 고민을 해요. 근데 안 사요. 여기서 사는 사람도 있어요. 근데 그거는 리스크 차원에서 여기서 안 사요. 고민만 해요. 아직 추세가 하락 추세니까. 그러면 오히려 뚫었네? 그러면 여기서 안 사요.
여기서도 안 사요. 왜 그럴까요? 왜 안 살까요? 트레이더들이?
상승 추세로 바뀌지 않았어요.
상승 추세가 안 바뀌었어요? 네, 완전히 바뀐 게 아니라 이게 여기서 사면 이게 박스로 갈 수도 있어요. 아니면 하락으로 다시 갈 수도 있고 하니까 박스로 간다 그러면 이게 고점이 돼요. 그러면 아이씨 이게 뭐야, 뚫리면 상관없는데, 그래서 확실히 뚫었을 때 상승 추세가 변환된 걸 보고 사요. 그러니까 보시면 템포가 약간 느려요. 템포가 약간 느려요. 약간씩 느려요. 근데 여기서 뽕 들고 막 사고 가버리면 그걸 어쩔 수 없고 그냥 버려, 아니, 아쉽지만 어쩔 수 없다. 관심이다. 뭐 그렇게 하셔도 되는데, 팔 때는, 상승 추세 팔 때는 고민도 많이 하지만 웬만하면 되게 감정 안 들어가고 팍 쳐버려야 돼요. 미련, 머리와 같이 움직여야 돼요. 감정은 빼고. 트레이더는 그래요. 이거 같아요. 추세 전환 시점이 있어요. 그래서 더 이상 고점을 못 넘기고 전고점이라고 직전 고점에 저항을 뚫지 못하고 하락하면, 와, 추세가 좀 흐지부지 되네. 이와 같은 경우고, 전저점에 지지받고 하락 추세 멈추면 이거 약간 변화가 있어 보이네. 이렇게 의심을 하는 거고 관심을 갖는 거예요. 만약에 여기처럼 못 뚫고 완전히 뚫고 내려서 매도하는 경우는 요게 이렇게 박스로 갈 수 있어요. 그 상단부에서 많이 올랐는데 상단부에서 이렇게 움직이는, 당분간 움직이는 주가들을 많이 보셨을 거예요. 그럴 수도 있기 때문에 완전히 깼을 때 매도를 도망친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보시면 상승 추세 하락 추세의 전환, 첫 번째는 여기서 우리가 거래량을 유심히 가셔야 되는데, 이것도 약간 잡주 성향의 종목일 것 같아요. 여기 위에서 누르는 힘이 거래량이 일반 거래량과 완전히 달라요. 한 평균 거래량의 한 6배? 대여섯 배 되는 것 같은데 위에서 누가 계속 파는 거예요. 더 이상 고점을 못 느끼고 내려앉았어요. 그런데 이상하다. 팔려는 놈이 이겼나 보다. 더 이상 고점을 못 느끼네. 이 정도의 거래량인데 근데 내려앉았는데 이걸 깨고 내려와요. 그러면 끝났다. <laughs> 요거는 여기서부터 3,000원부터 얼마까지 간 거죠? 한 10,000원까지 갔으면 한 3배인데 좀 짧은 기간은 아니고 둘, 넷, 여섯, 한 7개월 만에 간 것 같아요. 끝났다. 이거 깨면 끝났다. 그래서 팔아야 할 때는 이걸 깰 때, 이런 대량 거래가 있다가 전고점 못 이기고 팔 때, 팔아야 할 때 두 번째는 요때 직전 전저점, 직전 저점 지지가 완전했을 때는 이거는 잘해야 옆으로 가던가 아래로 가던가 이렇게 기술적으로는 보는 거예요.
그리고 이거는 이제 반대예요. 한없이 빠지던 종목이 어느 시점에서 하락을 저지하고 있어요. 떨어졌다가 더 이상 떨어지지 않고 이렇게 움직이고 있어요. 아, 이거는 약간 변화가 있을까? 근데 여기서 안 사요. 여기서 안 사겠죠? 살까 고민으로만 가요. 관심 종목으로 놓다가 결국에는 대량 거래와 함께 직전 고점을 뚫고 확실히 치고 올라갈 때 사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갈 수도 있고 이렇게 가다가 이렇게 내려올 수도 있습니다. 이때 사면 돈을 덜 벌까요? 아니에요. 추세가 한번 형성되면 길게 가요. 이겨내면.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사는 게 보통 무릎에 사고 어깨에 팔라고 그러는데 무릎에 사는 게 되게 손해가 아니에요. 그리고 바닥에 사는 사람은 없어요. 혹시 바닥에 사고 꼭지 파는 사람은 없어요. 보통 무릎에 사서 좀 더 높은 가격에 어깨에 파는 전략을 세워요. 이 종목도 한 5,500원에서 11,000원 정도 갔으니까 1배수 정도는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와 같은 추세가 한번 형성되면 웬만해서 때리지 않는 이상은 유지되려는 성향이 있다. 근데 전환되는 시점에서 정말 힘들게 전환돼요. 이제 그거를 잘 포착하시면 그 수익이나 아니면 손실을 안 보는데 좀 유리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추세 전환의 원리는 상승 추세에서 직전 고점 저항선을 상향 돌파하지 못하게 되면 하락 추세나 횡보 추세로 전환될 가능성이 높다고요. 하락 추세에서 직전 저점 지선을 하향 돌파하지 못하게 되면 상승 추세나 횡보 국면으로 전환될 가능성이 높다. 그리고 횡보 국면에서는 고점 저항선을 상향 돌파하면 상승으로 가고 저점 지선 하향 돌파하면 하락 추세로 전환될 가능성이 높다. 근데 저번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진짜 강력한 거는 요 박스권이라고 하는 횡보가 길게 됐는데 위든 아래도 뚫어버리는 거예요. 그러면 급격한 상승이 나와요. 되게 큰 상승 추세를 깨고 하락 추세를 깨고 위로 올라가는 것보다 횡보가 긴 상태에서 위든 아래로 뚫어버리면 급격한 상승과 하락이 보통 나타나요. 그거는 이제 횡보 박스권에서의 어떤 전략을 세우시면 되는데 그거는 뭐 차후에 말씀드리도록 하고요. 그래서 이번에는 견인 현상이라는 게 나왔어요. 추세는 탕 건드려도 무너지기 하면서 자기 쪽으로 가려는 성향이 있는데 추세선을 깨버렸어요. 깨버려서 포지션을 갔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여기 이쪽으로 오네요. 근데 여기서 저항을 받고 내려오는 경우가 있어요. 추세선에 다시 올라가요. 얘가 이제 인식을 못한 거예요. 나가 상승 추세인데 하락 추세로 갈 걸 인식을 못하는 시점이 잠시 있어요. 이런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요거를 저항선을 잡으면서 다시 못 올라가면 요거를 견인현상이라고 해요. 보통 되돌림 아니면 견인현상, 영어로 하면 풀백이라고 해요. 그래서 이와 같은 현상들이 나올 때가 있어요. 그래서 견인현상은 원래 추세로 돌아오려는 성질이에요. 아, 얘가 잊고 있었어요. 자기는 하락 추세로 전환하려고 그러는데 나 아직 상승 추세인데 그냥 마지막 불꽃, 마지막 발악하는 경우가 다 생기진 않고 100% 생기진 않고 한 50% 뭐 정도 생겨요. 그래서 여기는 또 보시면 이와 같이 뚫잖아요. 뚫은 다음에 여기 한번 테스트를 또 받아요. 이게 견인현상이에요. 그래서 추세가 상승에서 하락으로 변할 때와 하락에서 상승으로 변할 때 진통이 되게 심해요. 되게 진통이 있다. 다시 돌아가려고 하는 경우가 많아요. 근데 여기서 만약에 지지를 못 받고 이렇게 내려왔잖아요. 그럼 <laughs> 다시 계속 무너지는 거예요. 추세 전환이 오질 않아요. 그래서 추세가 상승에서 하락이든 하락에서 상승으로 전환될 때는 되게 좀 집중해서 봐야 돼요. 여러 경우의 수가 나오기 때문에 약간 집중해서 보고 한 템포 놓치는 게 맞아요. 이런 견인현상인데요. 지지선 역할을 하고 가고 보시면 요 같은 경우에는 추세가 좀 짧긴 하지만 맞던 종목이 이렇게 깨고 내려와요. 근데 우리가 말하는 전저점, 요 고점을 만들기 위한 저점에서 상승 추세 여기 이어지는 전저점에서 반등이 생기면서 저 추세선으로 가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여기서 못 팔았던 사람이 이와 같은 견인현상이 나온다고 하면 반등할 때 파는데, 아니면 요걸 깼을 때 파는 건데 깨질 않고 반등했을 때 파는데 여기를 유심히 봐야 돼요. 우리가 아까 말한 지지했던 것이 저항으로 바뀌는데 상승 추세선 요거는 제가 표현할 때 경계선이라고 해요. 두 개의 세계가 있어요. 하락 세상에 사는 그 인류가 있고 상승으로 가는 상승에 사는 사람이 있는데 그 경계선이 추세선이에요. 얘가 원래 여기 살던 놈인데 나 아니야. 다시 돌아갈래 해갖고 여기 와서 못 이기면 이거는 얘는 못 돌아가고 요 세상으로 가는 거고 뚫고 올라가면 또 다른 문제가 돼요. 그래서 여기를 확인해서 알구나. 다시 못 가네? 이 세상 원래 얘가 살던 세상으로 못 가네? 그러면 여기서 버려요. 이와 같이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이거는 하락 추세에서 하락 추세가 왔는데 어렵게 뚫었어요. 근데 이거 낯설은 세상에 왔어요. 그래서 다시 가려고 그래요. 근데 돌파했더니만 이 저항이 지지 다 오지 않을 때도 있어요. 찍을 때도 있고 오지 않고 올라갈 때도 있어요. 그러면 아, 여기까지 오지 않으면 더 강한 거예요. 오지 않고 이렇게 변화되면 야, 얘는 요 하락은 끝났구나 이렇게 생각하는 경우가 많아요. 근데 여기서 사지 않아요. 확실히 나중에 사요. 아, 뚫은 다음에 무릎에서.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